이 차 보고도 믿기 힘드실 겁니다. 2026 현대 그랜저 VX, 지금까지의 그랜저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열렸습니다. 새로운 2026 그랜저 VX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가 럭셔리 혁신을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모두 새롭게 진화했죠. 오늘은 이 차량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2026 그랜저 VX는 한눈에 봐도 미래적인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parametric 픽셀 라이트가 수평으로 이어져 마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 디자인은 반투명 소재를 사용해 공기 흐름에 따라 미세하게 패턴이 변화하는 스마트 그릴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측면은 유려한 곡선 대신 강한 캐릭터 라인으로 존재감을 강조했고, 휠은 20인치 전용 다이아몬드 컷 휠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후면부는 연속적인 LED 라이트 바가 수평으로 이어지며 그랜저 특유의 품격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체적으로 공기역학 성능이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까요? 2026 그랜저 VX는 2.5리터 가솔린 터보와 3.5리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모터와 결합해 시스템 출력이 320마력에 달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8초 만에 도달합니다. 주행 질감은 한층 정숙해졌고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해 마치 고급 세단을 넘어 플래그십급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 엔진 응답, 스티어링 감도, 서스펜션 강도가 즉각적으로 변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그랜저답지 않은 민첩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또한 새롭게 적용된 eMotion 컨트롤 시스템은 커브길이나 급가속 시 차체의 움직임을 능동적으로 제어해 드라이버에게 완벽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그야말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2026 그랜저 VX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시보드 전면을 가로지르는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또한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물리 버튼을 최소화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운 floating 스타일 디자인으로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소재 또한 최고급입니다. 천연 가죽과 친환경 소재를 조합하여 부드러운 촉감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잡았고, 실내 조명은 무려 64가지 색상을 지원해 감성적인 주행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과 함께 독립형 공조 시스템, 그리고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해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 VX의 예상 가격은 기본형이 약 4,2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4,800만 원, 최상위 트림은 5,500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옵션에 따라 디지털 키, 자율주행 보조 3.0, 원격 주차 기능 등이 포함됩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그랜저 VX는 단순한 국민 세단을 넘어 럭셔리 플래그십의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감성까지 all new 수준의 진화입니다. 이 정도면 이제 벤츠나 BMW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겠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완성도가 뛰어납니다. 이 차, 정말 그랜저라는 이름에 걸맞은 모델입니다.